만나 뵙게 돼서 너무 설레입니다. 저는 올해 힘들 때 정법을 만나 제 모순을 반성하고 인연의 소중함을 배웠습니다. 입도 후에는 엄청 자중하면서 저를 갖추는 데 집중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일상생활 중에 어딘가 다쳐서 피가 나거나 부딪혀서 멍이 들거나 혹은 더 크게 다칠 경우가 있는데 이때 제가 내가 무엇을 잘못했나 하고 돌아봐야 하는 건지, 이만하길 다행이다, 감사합니다 하고 넘겨야 하는 건지 바른 분별을 부탁드립니다.
음, 예. 그는 덜렁거려서 그렇습니다. 어. 그래, 답부터 이야기하면, 어, 내가 크기에 따라서 어려워지는 이런 것들이 내가 어디에 끓길 수도 있고 뭐 멍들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은 내가 조심성이 없게 덜렁거려서 그런 겁니다. 이런 건 네가 큰 문제가 있어 그런 것이 아니고, 어, 내가 이런 것들도 아주 그 자세도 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건 질량이 좀 모자라 갖고 덜렁거리고 있는 겁니다. 어, 이것도 질량의 법칙 때문에 일어나는 거죠. 어, 이게 뭐를 잘못했나 보다면 내가 왜 이래 조심스럽게 안 했지? 요런 거에 잘못을 쳐다봐야 되는 거죠. 어, 이거는 어디 가서 누구한테 뭐를 잘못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기는 게 아니고 내가 뭔가를 행동하는데도 조금 네가 잘, 어, 뭐 갖추지 못했던 게 있기 때문에 요런 것들을 앞으로 조심시키려고 턱 부딪히는 거거든요. 어, 이게 이제, 이제부터, 아, 행동을 하는 데에 내가 매사에 조금씩 조금씩 신경을 써야 되겠다. 그래야 다음에 무릎 받치던 게 옆구리가 안 받치는 겁니다. 응? 어, 그런 거죠. 어, 그래서 우리가 조금씩 이렇게 피부에 이렇게 올 때는 이걸 빨리 또 회복할 수 있게끔 우리 육신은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 그렇게 요런 것들은 큰 죄를 지어서 어떤 죄를 짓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는 거죠. 어, 회복성이 빠른 데다가 조금 아프게 이렇게 조금 이렇게 툭 치는 것은 아주 조심하거라 요렇게 이야기하는 거지. 아, 그거는 잘못했기 때문에 이런 일은 생기는 거는 아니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잘못해서 이래 생기는 일은 몸에 그런 조그만 상처를 주는 게 아니고 사람들한테 기분이 나쁘게 내한테 욕을 한다든지 안 좋은 행동을 하면서 기분을 상하게 하는 거. 이거는 네가 무언가를 잘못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오는 것들입니다. 기분을 상한다. 기분을 상하는 거는 어디에 상하느냐? 내 영혼의 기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영혼의 기분을 상하게 하는 것은 상대들이 행동과 어, 이게 말 표현과 이런 것들로 내한테 기운이 들어오는 거죠. 들어오면 이것이 내 영혼에서 확 뒤틀리는 트러블이 일어나는, 요렇게 하는 것은 한 대 맞는 겁니다. 아, 요거는 회초리 맞는 것보다 더 무서운, 어, 큰 거를 얻어 맞는 거죠. 어, 내 정신을 사납게 한다. 아, 요렇게 되는 거죠. 요거는 잘못했는 일들이 조금씩 조금씩 쌓여서 지금 이 일이 일어나니까 얼른 나를 돌이켜 봐야 됩니다. 내가 왜 이런 말을 들을 수밖에 없게끔 살았는지를 내를 얼른 돌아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남들이 내한테 어떻게 안 좋은 행동을 했는데 이 사람을 뭐로 하기 전에 우선간에 덜렁 할 수 있습니다. 습관적으로. 하지만 얼른 내가 돌아와서 내가 왜 이런 말을 듣게끔 지금 돼가 있는가, 얼른 주위를 둘러봐야 된다. 내 주위 환경을. 요렇게 해야지. 그 우리가 뭐가 좀 잘못할 때 신께서 대반 안 혼냅니다. 잘못을 해가지고 이걸 탁 가져와갖고 내가 아, 이건 내가 뭔가가 문제가 있는가 노력을 딱 하니까 그거 노력하라고 신께서 해놓은 거기 때문에 그걸 잘 하니까 싹 또 보살펴 줍니다. 어. 근데 노력을 안 하고 그 사람을 막 욕하잖아요. 막 내한테 그랬으니까 막 이런다. 어떤 시간만큼 딱 기다려줍니다. 그 시간이 지나도 그 짓을 한다. 한 대 맞죠. 어, 인자는 크게 맞습니다. 어, 어떤 사람한테 더 기분 나쁜 소리를 듣는다든지, 어, 어디 이거 이런 것들이 몇 분 있다가 보면 나중에는 내가 차에 부딪힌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막 일어나기 시작을 하죠. 그리고 이제 뭐 어떻게 더, 더 악조건이 되면 그때는 막 종양이 생긴다든지, 아, 또 이것이 더 놔두고 이렇게 내가 내 고집이 세면 그 다음에는 암 종양 같은 게 막 생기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해서 용서받지 못할 그러한 아주 트러블이 일어나는, 어, 요런 것들이 일어나는 거죠. 우리가 사람이 병이 왜 오는지 원리부터 이제 알아야 되는 거죠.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조금씩 이렇게 하는 거는 아이고, 이제 조심성이 너가 없는 것들이 모자라니까 조금 조심조심 해가며 이렇게 하거라, 이렇게 가르쳐 주는 거니까 그는 크게 이게 확대하지 마십시오. 이해되죠?